라이선스 계약으로 지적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한 방안. 영화 공공칠 시리즈에 등장하는 제임스 본드의 임무 중 하나는 다른 국가 또는 경쟁 기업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빼내오는 것입니다. 영화 미션 임파서블의 주인공 이단 헌트 역시 베일에 쌓인 기밀 정보를 손에 넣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적진으로 침투하죠. 기업이 보유한 핵심 기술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어 다른 경쟁 기업에 파는 사람들을 산업 스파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인 기술력을 축적한 기업은 경쟁 기업들로부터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의 기술 이전을 허락하는 라이선스 계약의 경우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방안이 모색되고 있습니다. 라이선스 계약서에는 비밀 유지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밀 유지 조항의 내용을 살펴보면 licensee는 업무상 또는 기술상의 비밀을 제삼자에게 유출해서는 안 되며 제삼자가 이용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licensee가 제삼자에게 비밀을 유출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한다는 구체적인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계약의 양 당사자들은 비밀 유지 조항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기업의 비밀이 유출되었을 때에는 licensor와 licensee 모두에게 심각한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 유출을 하는 방법 중 가장 오래되고 많이 이용되는 수법은 핵심 인력을 스카우트하는 형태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소프트웨어 기업인 엘러리 시스템스는 미 항공우주국 나사와 통신업체인 에이티앤티 그리고 컴퓨터 업체인 아이비엠이 공동 출자한 기업입니다. 그런데 엘러리 시스템스에 근무하던 앤드류 왕과 진쿠이가 엘러리 시스템즈의 자료를 빼돌려 디씨 테크놀로지 회사를 설립한 것입니다. 미 연방수사국이 이 사실을 적발했지만 당시에는 처벌 근거가 없어 이들을 처벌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엘러리 시스템스는 도산하고 말았습니다. 라이선스 계약 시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재실시의 허용 여부를 명기해야 합니다. 라이선스 계약에 있어 가장 큰 관심은 로열티지만 자신의 지식재산권 보호를 위해서는 기술의 제삼자 유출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재실시는 사용자가 제삼자에게 다시 기술 사용을 허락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재실시를 금지할 것인지 제한적으로 허용할 것인지 계약서상에 구체적으로 규정해두는 것이 licensor에게 유리합니다. 또한 licensee가 기술을 개량한 경우 licensor는 자신의 지식재산권이 무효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용자의 기술 개량을 금지하거나 개량된 기술에 대한 권리를 licensor에게 양도하거나 전용 실시권을 설정해 두어야 합니다. 만약 licensor가 사용권 계약에 동의한다면 licensee는 기존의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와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한 미쓰비시 자동차는 기술 이전뿐만 아니라 기술 개량을 허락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미쓰비시 자동차의 엔진 기술을 향상시키며 글로벌 기업으로의 입지를 다질 수 있었습니다. 현대자동차와 미쓰비시 자동차 사이의 라이선스 계약은 무려 이십육 년이 지난 이천팔 년에 종료되었는데요. 미쓰비시 자동차의 기술이 원천 기술로 사용되면서 장기간 라이선스 계약이 지속될 수 있었죠. 이처럼 기술 개량의 허용은 산업의 발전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라이선스 계약 시 licensor와 licensee가 협의를 통해 권리 범주를 명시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라이선스 계약으로 기술 협력을 통한 동반 성장을 일궜습니다. 기업들이 지식재산권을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해줌으로써 licensing은 산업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기업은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다방면으로 새로운 관계망을 구축하게 될 것입니다.